우리 순태 만나면 아무도 몰래 이것 좀 전해줘요. 응?
이번에 우리 집 앞으로 나온 문중 땅 있지?
그건 왜?
넌 좀 빠져.
아니 근데 형, 아니 언제까지 그러고 지낼 거야?
아, 내가 뭐 어때서? 우리 최 여사 평생 웃게 해드리겠습니다.
고마워요.
<laughs> 내일이 당신 기일인데 오늘 꿈속에라도 한번 와줘.
엄마!
아유, 아우 놀래라. 응?
응?
왜? 뭐, 뭐 필요해?
응, 아니야.
엄마, 재혼시켜드리자.
재혼요?
야, 그러면은 그 저 조카가 나이가 어떻게 되냐?
쉰다섯.
네가 죽고 싶냐?
아이, 에이, 에이, 에이.
아이고, 좀 있으면 환갑이겠네 정말.
형 그냥 질러버려. 밀어붙이라고. 현빈이 그놈이 지 아버지 재혼한다고 뭐라고 할 놈이냐?
언니, 언니는 이 와중에도 자식 걱정뿐이냐?
우리 엄마가
아니 뭔데?
재혼하시겠대. 야야야야야, 민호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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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이래, 왜 이래? 야, 민호야, 진작에 아버지, 아버지.
놔! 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?
그분한테 어떻게 그럴 수 있어? 어? 다시 시작하고 싶어.
엄마.
나 그 사람과 함께 행복하고 싶다. 아니 저 그만 일, 일어나요.
예.
응.